국악인들 사이에서도 태연이가 국악 신동이라고 유명했는데.
귀찮은 밤이 사랑의 무덤 밤이.
아, 먹어봐, 먹어봐, 먹먹먹.
언제 이런 걸 또 준비했어.
그러니까.
아주 그냥.
이거 완전 다 태연이 스타일이네.
어.
김태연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빨리 먹어요. 우리 배고파 죽어.
먹자 좀 그냥. 먹고 갈래.
맛있는 거 많이 사왔네.
완전 태연이 스타일이지.
아니, 추러스가 원래 이만해야 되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머, 추러스 맛있겠다. 까봐.
추러스가 여기 있어.
자, 2대 미스트롯 2위 선입니다.
이런 좋은 기회 주신 제작진분들께도 감사하고.
네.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뭐 오늘 김태연 텐션 장난 아니던데?
오늘 김태연 텐션 완전 좋았잖아.
또 바람에 꽃이지. <laughs>
다들 주변에서 태연이 너무 많이 이뻐졌다고.
사람들이 볼 때마다 깜짝 놀라잖아.
이뻐졌지, 태연이.
저희가 맨날 군고구마가 아니라 탄고구마라고 놀렸거든요.
탄고구마. 까매가지고.
<laughs> 시커매가지고 보름 퐁퐁 해가지고 막 그랬었거든.
나 뭐 먹고 그렇게 불었어?
난 모르지.
탄고구마.
그냥 너무 이제 처음에 유명했던 친구니까.
내가 그렇게 유명해?
유명했어. 근데 이제 되게 이제 국악을 했던 아기니까 되게 이게 어른스럽고 침착하고 차분할 줄 알았어. 아니었어.
너 무슨 부였지? 초등부였지?
어. 언니 그 룸에 인사드려 왔는데.
아니, 인사는 했어. 안녕 이러고. <laughs> 야, 우리도 정신 집중을 해야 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얘네가 막 중구난방으로 산만하게 떠들고 뛰어다니고 복도 뛰어다니고 이랬잖아, 얘네.
말디크를 했는데
맞아.
근데 알고 보니 아주 그냥 거기에 진짜가 있었던 거야.
그니까. 탑4가 될 줄이야.
김태연 양도.
완전 진하게 한다. 애기인데 무슨 저런 감성이 나오나 싶을 정도로.
맞아.
근데 국악을 했던 애기들처럼 이 뭐지? 이렇게 막 나가는 것만, 달리는 것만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노래라면 눈물이 나. 막 진짜 막 여기가 미어졌었거든.
감정이 있어.
맞아.
되게 가슴이 시리게 불렀어.
맞아. 맞아.
글쎄 간대요 글쎄 하고, 그리고 이제 바람길을 했잖아.
간대요 글쎄. 바람길.
너가 그때까지만 해도 너의 요것을 살짝 숨기고 있었어.
숨기고 있었어. 맞아, 맞아.
근데 어부바부터.
맞아. 나는 미스 유랑단 때부터 얘가 보였어.
아, 그래. 그때도 있었지.
그때지.
응. 그때부터 이제 태연이 인기가 시작된 거야.
그때 상모 돌릴 때 무릎 바운스가 중요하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빰! 빰! 빰!
아, 그럼 덜 어지럽거든.
빰! 어.
나는 내가 생각할 땐 차고 잔 것 같아.
난 그래서 아, 이 아이는 정말 올라가고 싶구나. <laughs> 정말 진심이구나. 무서운 아이야.
진짜 무서웠어.
근데 최고, 제가 생각했을 때 태연이 무대 중에 최고는 전 바람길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바람길은 아 진짜 그 구음이랑 그 분위기랑 힘이 너무 태연이가 잘했어.
어마어마했어. 우리가 대기실에서도 다들 와, 이건 경연 아니야.
어. 어.
이건 진짜 못 이긴다.
맞아.
막 이랬었거든.
그 작사 신유진 작사님이 그거를 했거든?
응.
근데 신유진 작사님이 항상 이 바람길이라는 노래가 너무너무 좋은 노래인데 이 노래가 이제 히트가 안 되니까 항상 아까워하고 계셨대. 아쉬워하시고.
아쉬워하셨구나.
근데 태연이가 그거를 딱 부르면서 이 노래가 갑자기 팡 터졌잖아.
완전 한 방에 떴지. 맞아.
그때 엄청난 되게 이런 희열을 느끼셨다고 나는 들었어.
희열, 환희.
어. 노래가 잘하니까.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내가 준결승 그거 이제 하고 나서 결과가 나오기 전에 얘가 1등이었어.
근데 진짜 겁나 짜증난다니까?
얘가 1등이었거든. 얘가 그때도 바람길 그때 하고 완전 1등 해가지고 퇴근해야 된다고 이제 인사를 했는데 얘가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얘 놀리고 싶어가지고 김태현 너 1등 못해.
어. 어.
내가 네 거 뺏을 거야 이랬단 말이야.
맞아, 맞아.
알지? 그랬더니 얘가 막 이러더니 막 뭐라고 하고 나가.
그 진짜 1등이야.
근데 내가 진짜 1등을 한 거야.
표정이, 얘 표정 잘 편집해. <laughs> 표정이
얘가 그래가지고 나 그렇게 1등하고 얘가 나를 안 봤다니까?
나 전에
너무 솔직한 거야, 표정이.
나 그렇게 욕심이 진짜 많았다니까. 얜 진짜 미스트롯의 진심이었어.
그때는 좀
진짜. 이 어린 아이가 진짜 진심이었어. 대단하지 않냐고. 그 어른들하고 같이 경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솔직히 그 국악했던 애니까 버틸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해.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아무나 못 버텨.
해보실래요?
선생님이 강하게 키우기 때문에 <laughs> 거기서 살아남지 못하면 꾸준히 오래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처음엔 진짜 반대하셨어, 우리 선생님은.
국악계에 계시는 선배님들은 엄청 엄해.
엄해?
되게 엄하셔.
겁나 세!
어.
제시 잽도 안 돼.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이제 궁금한 거지. 왜 국악 했을 때도 신동 소리 듣고 되게 잘했는데 왜 트로트로 넘어와서 트로트에 뭣을 받고 있는지 그게 궁금한 거지.
잘했는데 어쩌다 트로트로 전향을 했는지. <clears throat>
판소리 세계랑 트로트 세계 되게 달라.
야, 다르지.
완전 달라.
다르지.
어떻게 다른데?
<clears throat> 우리 대회 가면 진짜 공감해. 가운데 가루가 촥 타고 완전 젤로 빡!
맞아. 그 꼬리빗으로 두피를 팍 씻는 눈이 있어.
완전 왜 그래? 두피 겁나 아파. 두피가 완전 꼭꼭꼭 꽂듯이 겁나 세게 해야 돼.
국악의 이 세계가 내가 내 끼를 발휘하기에는 너무 좁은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또 국악은 사실 이 박수 나오는 게 쉽지가 않아. 근데 여기는 내가 노래를 조금만 하면 박수가 엄청 나오잖아.
맞아.
그러니까 태연이는 그걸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는 천상 연예인이네.
응. 아, 그렇지.
응.
응.
그냥 그러니까 우리는 이 트로트계에서 왔어야 돼.
<laughs>
맞아.
그래야.